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렇게 한 남자 온달장군입니다. 오늘은 부모가 치매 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라면 요양원 입소에 대해서 부모하고 자식의 생각 차이는 얼마나 될까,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것처럼 부모가 이제 환자라도 스스로 나 요양원 갈 거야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은 아주 드물 것이고요. 또 반대 입장인 그 자식 입장에서 보면 경제 여건이 있기 때문에 또 자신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부모가 아프면 정 집에서 모실 형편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요양원 입소 쪽으로 자식은 더 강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요. 먼저 이제 부모가 치매 환자일 경우에 자식들은 요양원 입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몇 년 전 이제 이화 의료원에서 조사를 한 내용인데, 전국에 있는 그러니까 젊은이들 50대 미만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치매 환자일 때 자, 요양원에 보낼 의향이 있냐라고 했더니 정말 놀랍게도요, 무려 68%가 요양원에 모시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자식 10명 중 7명이 집에서 모실 형편이 안 되면 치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겠다라고 답을 한 겁니다. 사실 몸이 불편한 부모님을 집에 모신다는 것이 여간 힘든 것은 아니에요. 더군다나 이제 부모가 치매에 이제 걸리면 자식으로 봐서는 이제 큰 갈등에 빠질 수가 밖에 없습니다. 마음에 이제 직접 모시고 싶지만 경제활동도 포기를 해야 되고 또 가족들의 희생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부모님을 덜렁 요양원에 모시자니 괜히 불효하는 것 같고요. 아무튼 자식 입장에서는 마음이 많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조사처럼 결국은 이제 실리적인 부분을 자식들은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조사에서 자식들이 부모님을 부양하는데 가장 큰 부담이 있는 게 뭔가라고 질문을 한 내용을 보니까요, 바로 의료비하고 간병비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이제 점점 연로하시고 하니까 병원비라든지 또 부모님을 치료하는 데 드는 여러 가지 간병비 이런 데에 대한 어떤 부담이 자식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부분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연구조사가 있는데요.
전국에 있는 남녀 이제 1000명을 대상으로 어느 한 그 조사기관이 조사를 했어요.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었는데요. 놀랍게도요, 무려 응답자의 80%가 불효 아니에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자식 입장에서야 이제 요양시설도 많이 좋아졌고 옛날 같지 않다. 그리고 또 자식이 집에서 모실 형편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당연하게 요양원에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10명 중 8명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부모 입장은 어떨까요? 부모 입장은요. 자, 부모 자신이 이제 치매라면 자신을 생각해서 또는 자식을 생각해서 나 스스로 요양원 갈 거야 라고 대답한 사람. 그러니까 이 조사는 인천시가 조사한 건데요. 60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자, 자신이 치매다. 그러면 스스로 요양원에 갈 의향이 있냐? 라고 물었더니 59.6%. 그러니까 10명 중 6명이 NO, 나 안 갈 거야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식의 대답하고 부모 대답하고는 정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이가 엄청나게 난다는 거죠. 자식과는 달리 부모 세대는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 자신의 건강 상태가 어떻든 간에 요양원에 대해서는 아주 안 좋은 시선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 세대가 요양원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바로 친구나 이웃 또 언론 매체를 통해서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을 너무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양원에 가면 때린다, 감금 생활이다, 그리고 자유가 없다 등등 안 좋은 온갖 이야기를 듣는데 부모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그곳에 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제가 보기에도 비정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아픈 부모를 요양원에 모시는 것을 두고 자식과 부모의 생각이 극명하게 갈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식 입장에서는 요양시설도 좋아지고 있으니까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셔도 된다고 이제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반면에 부모 입장, 치매 걸린 부모 입장에서는 아무리 요양원에 좋아졌다고 해도 집에 있고 싶지 요양원에는 절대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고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한국의 요양원의 현실은요, 자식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달라요. 제가 요양원 근무를 해봐서 아는데요. 지금의 요양원은요, 부모들이 극도로 가기 싫어하는 바로 그런 곳이 맞아요. 부모님들이 가기 싫어하는 그런 곳이 맞다고요. 비록 요양원이 노인들을 때린다거나 또는 뭐 밥을 굶기는 그런 곳은 아니에요. 옛날 같진 않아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하는, 떠밀려서 가야 하는, 그저 밥만 먹고 숨만 쉬는 그런 요양원이 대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픈 부모를 요양원에 모시는 문제는 부모, 자식 어느 쪽이 옳다고 저는 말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부모는 부모대로 또는 자식은 자식대로 각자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집안 여건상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을 요양원 신세를 지게 할 입장이라면 부모는 무작정 반대만 하지 말고 뭐 가야 한다면 그곳의 실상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요. 자신한테 이제 맞는 시설을 찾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또 자식 입장에서도 보면 부모님이 아무래도 열악한 곳에 계시면 안 좋으니까 일단 요양원 현실은 굉장히 열악하다는 걸 간파를 하시고요. 그래도 주어진 여건 내에서 부모님과 함께 의논을 해서 보다 나은 시설을 찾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부도요, 노력을 함께 해줘야 돼요. 부모와 자식이 이제는 편안하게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요양원이 앞으로 보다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방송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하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요양원은요, 자식이 생각하는 그런 곳이 결코 아니에요. 아직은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것이 많은 그런 요양원이 더 많습니다. 아픈 부모가 있는 자식들이 이 점만큼은 꼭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